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지입니다. 오늘은 그토록 요청이 많았던 면접에 관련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뭐 면접 꿀팁이라던가 면접 Q&A는 이 영상 댓글에 질문들을 남겨놓으시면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세세히 다뤄보도록 할 거고, 오늘은 면접 썰만 풀어볼 생각입니다. 그러면 긴 말 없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일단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수시원서에 순천교대, 경인교대 그리고 서울교대 이렇게 3교대만 썼고요. 순천교대는 면접이 없었고 경인교대랑 서울교대만 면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면접 본 순서대로 경인교대부터 먼저 썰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인교대인데요. 일단 웃긴 게 있어요. 면접을 가기 전에 정말 많은 준비를 하는데 그중 하나가 복장이잖아요. 내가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예비 교사 느낌 나고 좀 정돈된 깔끔한 학생처럼 보일까 해서 면접 전날 밤에 엄마랑 패션쇼를 열게 됩니다. 그래서 막 이것저것 입어봐요. 여기다가 사진을 띄워드릴 것 같긴 한데 친구들에게 물어봤는데 참 결국에는 먼저 면접을 본 의대 친구 한 명 있거든요. 그 친구 말 따라서 옷을 입고 갔습니다. 제가 경인교대랑 서울교대 둘 다 첫 번째 타임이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일찍 일어났었어요. 논술이랑 면접이 함께 이뤄지던 시기여가지고 차가 막힐까봐 겁나 일찍 출발을 했습니다. 이른 시간이어가지고 별로 떨리지도 않았어요. 너무 졸렸어. 면접 가기가 너무 싫었고 너무 졸렸고 난 더 자고 싶었고 약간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차에서 공부할 것 같잖아요. 그냥 잤어요. 교재가 눈에 안 들어, 그냥 아무것도 글자가 눈에 안 들어옵니다. 무의식적으로 긴장한 상태였겠죠. 경인교대는 굉장히 넓어서 주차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차를 하고 나와서 엄마한테 패딩을 주고 잘 갔다 올게 하고 애들 둘러보는데 다 저랑 패션이 비슷비슷하더라고요. 근데 경인교대는 좀 산이에요. 산을 타야 되는데 워커 때문에 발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또 너무 추워. 그래서 미칠 것 같았는데 어쨌든 면접 보는 건물 앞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건물 앞에 알바생인지 학생인지 잘 모르겠지만 번호표를 나눠주더라고요. 이름 말해주고 학생증 이렇게 보여드리면 자기 순번이 나오는 그런 걸 줘요. 그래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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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번대 제발 10번대 했지만 100몇 번대가 나와버렸고요. 그때부터 면접의 걱정보다는 어떻게 이 시간을 버티지? 라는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경인교대는 굉장히 체계적이었어요. 건물 들어가기 전부터 애들을 5줄로 이렇게 세워요. 1번부터 50번까지 쓰세요. 50번부터 100번까지 쓰세요. 100번부터 뭐 심지어 건물 안에 들어갈 때도 이렇게 일렬로 줄 서서 2조 먼저 보내고 2조 먼저 보내고 2조 먼저 보내 다 줄 섰을 때 학생들을 이렇게 슬쩍슬쩍 둘러보잖아요. 근데 웬열? 다 교사같이 생겼어. 다 참하고 곧고 막 다 무슨 공부 잘할 것 같이 생겨가지고, 그리고 화장을 티나게 했다라고 느껴졌던 사람은 한 두세 명밖에 없었고, 저처럼 그냥 약간 저도 화장을 하고 갔거든요. 쌩얼로 안 갔어요. 저 같은 친구들이 몇 명 없더라고요. 대부분 다 쌩얼이었어요. 오전 타임은 그랬고요. 그 다음에 조별로 이렇게 시청각실 안으로 들어갑니다. 쫙 앉혀요. 이렇게 쫙. 그때 과잠 입은 언니 오빠들이 이렇게 쫙 안내를 해줘요. 와, 그때 진짜 얼마나 얼마나 부러웠는지. 심지어 그 전날에 경인교대 입학 영상 같은 걸 봤어요. 영상에 나왔던 언니 오빠들이 제 눈앞에 있으니까 신기하더라고요. 약간 연예인 보는 느낌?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시청각실 안에 들어가면 지퍼백에다가 조별로 약간 핸드폰을 걷고 부정행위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안내를 줘요. 안내사항 같은 거 주면서 심장이 쿵 내려앉았던 게 대기하는 동안 그 어떠한 자료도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나 몇 시간 동안 뭐 하라고? 그래서 그때부터 약간 멘붕이 오기 시작하고 화장실 가고 싶은 사람들은 손 들어가지고 줄 서서 내보내고 물 마시고 싶은 친구들도 따로 모아서 가더라고요. 그런 식으로 경인교대는 엄청 체계적이었어요. 순번이 몇 번입니까? 100 몇 번대였어요. 진짜 어떻게 기다리지 어떻게 기다리지 막 이러다가 잠들었어요. <laughs> 아침 시간대라고 했잖아요. 심지어 졸렸어요, 제가. 긴장이고 뭐고 그냥 그 자리에서 잠들었어요. 그거 아시죠? 이렇게 편하게 못 잠들고 헤드뱅잉. 이걸 진짜 100 몇 번 한 것 같은. 그리고 꿀팁이 있다면 물을 꼭 가져가세요. 제가 그때 이거 기다리면서 무의식적으로 긴장했는지 목이 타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물을 마셔줬습니다. 또 그렇게 막 졸다가 이제 시계 보니까 한 1시간 반 정도 지났어. 근데 갑자기 이제 우리 차례가 된 거야. 몇 번부터 몇 번 일어나세요. 과잠 입은 멋진 오빠가 남자분이셨어. 저희를 안내를 해주셨어요. 저 따라오세요, 저 따라오세요. 시청각실은 1층이었고 면접 보는 데는 좀 위였나 보죠. 그래서 이렇게 몇 층 올라가요. 그래서 우와, 대학교다. 반짝반짝반짝하게 가다가 이제 한 명씩 떨궈요. 문 앞에. 면접실 밖으로 나오는 친구들도 보면서 대기 타는 친구들도 보면서 막 이제 점점 떨리기 시작하고 저도 이제 마지막으로 떨궈졌어요. 문 옆에 바로 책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책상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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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았어요. 아니, 책상이랑 의자랑 붙어있는 그 일체형 해가지고 막 이렇게 꼬깃꼬깃 앉았단 말이에요. 아, 한 시간 5분 정도 주겠지? 해가지고 머리 단장하려고 가방에서 거울을 꺼내는데 가라고 나보고. 100 몇 번 들어가세요 이러는 거예요. 깜짝 놀라가지고 아니 나 방금 앉은 과장 1도 안 하고 앉자마자 불렀어요. 들어가라고. 거울도 못 보고 블레이저 단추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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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그고 들어갔어요. 이렇게 문을 끼 열고 이러고 들어갔어요. 그리고 분명히 제가 유튜브에서 찾아봤는데 면접에서는 자기를 기억에 남도록 행동을 해라. 면접 의자에 앉기 전에 면접관들에게 안녕하세요 크게 외치던가 꾸벅 숙여서 반갑습니다 뭐 이렇게 뭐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너무 분위기가 불안정하고 어색하고 그걸 하면 안 될 것 같은 묘한 기류여가지고 그러니까 들어갈 때는 안녕하세요 하고 그냥 앉았어요. 딱 들어가자마자 벽 쪽에는 재학생 중 한 명이 이렇게 앉아 계시고 그 앞에 두 분이 계셨어요. 여자 교수님 그리고 남자 교수님 이렇게 앉아 계시고 노트북 있고 아크릴판이 설치되어 있었어요. 제 책상에도 아크릴판이 설치되어 있었어요. 교수님들이 굉장히 피곤해 보이는 안색이었어요. 다 지쳐있고 오히려 그때 딱 생각이 든 게 아, 면접은 뒷순서보다 차라리 앞순서가 낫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조금 했던 것 같아요.
경인교대는 좀 신기했던 점이 보통 면접 지문을 보고 면접관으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교수님들 앞에서 지문을 처음 봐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로 자, 학생 2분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앞에 있는 제시문을 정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고 저는 2분 동안 그 지문을 읽어야 돼요. 앞에 있는 지문만 읽는 거예요. 그 앞에 있는 질문이 요거였어요. 그거 알아요? 생존 본능? 진짜 초인적인 힘이 들어가지고 2분 안에 읽고 2분 안에 정리하고 키워드 적고 막 이러고 자, 2분이 끝났습니다. 이제 말하세요. 학생 말해. 말하는 방법이라는 거 학원 관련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고 그때 디지털 교과서 모시기 이런 거였어요. 개논리 펼치면서 얘기를 했던 것 같고 남자 교수님은 진짜 이러고 쳐다봐요. 제 눈을 그냥. 여자 교수님은 째려보듯이 쳐다봤어요. 그런 식으로 역할 분담을 했나 봐요. 그래서 여자 교수님은 약간 말하려면 말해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를 쳐다보셨고 적막이 흐르는 공간 속에서 저는 얘기를 했고 그렇게 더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제 말이 끝나면 그 봉사자분께서 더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그래서 없습니다 하면 교수님들이 그때부터 질문을 해요. 두세 개 정도 하시고 질문을 받는 동안에 개떨려요. 무슨 질문을 하실지 그리고 나는 거기에 어떤 답을 해야 될지 죽을 것만 같거든요. 그렇게 첫 번째 질문이 끝나요. 아마도 이게 교직 적성일 거예요. 그 다음에 자, 학생은 두 번째 장으로 넘겨서 두 번째 제시문을 2분간 읽어주기 바랍니다. 해서 또 두 번째 장을 읽어요. 교직 인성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장애 학생 돌봄의 교실로 보내야 할지 말지 약간 요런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그 질문은 개폭망했어요. 개폭망. 교수님 입장에서 얼마나 답답하겠어, 이 친구가. 질의응답을 했어요. 근데 질의응답이 끝나고 정적이 흘러서 교수님이 봉사자 선배한테 몇 초 남았냐 그랬더니 30초가 남았대요. 이제 교수님들 입장에서 나한테 질문할 게 없는 거지. 이미 질의응답을 많이 했으니까. 꼭 해야 되냐 약간 이런 눈빛으로 서로 주고받고 네, 그럼 이제 학생 그냥 나가시면 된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시간을 다 채우지 못했다는 점. 그리고 앞에 제가 안녕하세요 크게 못했잖아요. 그래서 나가기 전에 감사합니다 이러고 <laughs> 약간 외쳤어요. 고개 숙이고 나갔어요. 나가자마자 가방 싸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방 싸고 아까 떨궜던 애들 다 모아서 일렬로 서서 퇴장을 시켰어요. 근데 바로 밖에 나가는 게 아니라 퇴실 대기실이 또 있더라고요. 1층에. 내려가서 그 대기실에 20분? 20분 정도 기다렸어요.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솔직히 면접하는 동안. 면접 전 1시간 기다리는 것보다 나가는 거 20분 기다리는 게 훨씬 더 힘들고 거북하고 막 그랬어요. 근데 웬열? 그 퇴실 대기실 안에서 기다리는 동안 제가 맨 뒷자리에 앉았거든요. 근데 저 대각선 앞에 면접학원에서 봤던 그 친구가 있는 거예요. 제일 잘했던 에이스 친구, 전교 1등일 것만 같은 그 친구. 딱 보면서 아, 이 친구는 진짜 잘했겠지. <laughs> 약간 이러면서 쪽문에서 핸드폰 받고 핸드폰 받자마자 엄마한테 엄마 나 끝났어 나와줘 해서 한 줄로 나갈 때 현장체험학습 온 느낌이었어요. 과잠 입은 언니, 이번엔 언니였어요. 언니를 따라서 이렇게 나가는데 면접을 봤던 그 건물이 좀 꼭대기에 있어가지고 이렇게 쭉쭉 내려갔거든요. 되게 즐거웠어요. 그 경인교대 풍경을 보는데 저 밑에 부모님 군단이 보여요. 우리 엄마 아빠는 어딨나 이렇게 한번 쳐다보고 그다음에 엄마를 아빠를 만나서 맛있는 고기를 먹으러 갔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경인교대가 끝이고요. 분명히 전날에 공주교대인가? 전주교대는 학생들이 그 선배들이랑 말하면서 선배들이 막 꼭 우리 학교 와, 화이팅, 수고했어 막 독려를 해주고 격려를 해줬더라고요. 수만이 보니까. 그래서 아, 경인교대도 약간 그러겠지 해서 갔는데 아무 말도 못하게 하고 오히려 그 재학생이랑 말하면 부정행위 처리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딱딱한 분위기 속에서 면접을 봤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서울교대. 서울교대는 경인교대를 본 다음 날에 보러 갔고요. 경인교대는 최저가 없고 서울교대는 최저가 있어요. 근데 제 기억상 저는 수능 때 가채점을 하지 않고 제 등급이 어떤 상태인지도 모른 채 그냥 서울교대를 갔어요. 그냥 최저 못 맞췄어도 그냥 갈래 이 마인드였어요. 왜냐면 경험이 되잖아요. 그리고 최저를 못 맞췄으면 어차피 난 반수나 재수를 했을 상태였으니까 제가 최저를 맞췄는지 안 맞췄는지도 모른 채로 서울교대 면접을 보러 갔던 것 같아요. 경인교대와 마찬가지로 저는 오전 타임, 제일 첫 번째 타임이었고요. 막 그렇게 졸리진 않았어요. 왜냐면 그 전날 굉장히 일찍 잤거든요. 경인교대는 떨리는 느낌이 단 하나도 없었거든요. 딱 들어가기 직전에만 떨렸고. 근데 서울교대는 아침 일어나자마자 조금 떨리더라고요. 왜냐면 일지망 학교에서 그런지. 근데 신기하게도 가면서 잤어요, 차에서. 서울교대는 학교가 좀 작아요. 그래서 차를 못 들어가게 막더라고요. 그래서 근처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그다음에 렌즈 끼고 화장 정돈하고 엄마랑 아빠랑 같이 걸어갔어요. 그때 처음 서울교대를 마주했죠. 꿈의 학교 같고 막 그랬는데 지금 뭐. 그리고 제가 좀 일찍 도착했어요. 경인교대 같은 경우는 일찍 도착해도 줄을 세우잖아요. 그 추운 날씨에. 어쨌든 서울교대 같은 경우에는 면접 건물에는 못 들어가는 대신 다른 건물에 들어가 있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건물로 들어가서 성경 큐티책을 보고 화장실 가서 머리 정돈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건물이 다성체였던 것 같아요. 학교 카페. 근데 거기에 진짜 이상하게 신경전 기류가 약간 있었어요. 약간 서로 힐끔힐끔 아닌 척 오지게 약간 이렇게 쟤 저런 옷 입었네? 쟤 왜 성경 큐티 읽어? 약간 요런 느낌이었거든요. 면접 시간이 이제 슬슬 되자 애들이 다 그 건물로 빠져나와서 면접 건물로 들어가더라고요. 서울교대는 경인교대와 다르게 좀 자유로웠다고 해야 되나? 건물 앞에 엄청 큰 판이 있는데 그 판에 자기 수험번호를 체크하고 무슨 강의실로 들어가라 그런 게 써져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다 확인하고 계단 올라가서 자기 강의실 들어가면 되는데 강의실 가는 길에 또 서울교대 과잠 개멋있죠? 서울교대 과잠을 입은 선배들이 계셔서 선배들이 이렇게 폰 들고 알려줬어요. 경인교대는 선배랑 말하는 게 부정행위였다면 서울교대는 그게 부정행위가 아니라 정말 자연스러운 일이었어요. 좀 도와주고 약간 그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딱 내 강의실을 찾고 안에 들어갔는데 15명에서 20명 정도만 강의실에 앉히더라고요. 말해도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강의실마다 담당 봉사자나 알바생인지 모르겠는데 무튼 그런 분이 한 명 계시잖아요.
저희 강의실 담당은 아리따우신 여성분이셨고 또각구두를 신고 계셨거든요. 근데 개띠꺼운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긴장감이 제로가 되어버렸거든요. 별것도 아닌 일에 굉장히 화를 내시고 아, 너넨 이런 것도 못하니? 약간 이러면서 신경질적이었어요. 그래서 서울교대에 대한 인식이 <laughs> 좀 많이 떨어졌는데 들어갈 때 저는 지정석인 줄 몰랐어요. 그래서 맨 뒷자리에 앉았죠. 근데 이제 알고 보니까 지정석이었어요. 앞에 칠판에 A4 용지만한 크기에 써져 있더라고요. 지정석인지 몰랐던 친구들도 굉장히 많았어서 애들이 막 이렇게 우왕좌왕하고 있는 가운데서 그분이 막 이거 보시면 되잖아요. 왜 자리 안 앉고 이렇게 혼잡하게 하냐고 약간 이런 식으로 저희를 혼냈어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긴장할 틈이 없었어요. 그냥 빡침이 요만큼 긴장이 요만큼. 제가 맨 앞줄이 된 거예요. 지정석인데. 맨 앞줄 맨 끝. 수능 점심시간 때 폈던 DIY 키트 이거 이렇게 자기 책상 앞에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그 다음에 안내사항, 주의사항 알려주시고 립뷰 마스크를 제공해줬어요. 마스크를 딱 쓰면 입만 보이는 그 연예인들이 쓰는 그 마스크 아시죠? 이렇게 딱 바꿔 끼고 약간 중학교 핸드폰 가방처럼 핸드폰 가방 안에 넣고 경인교대와는 다르게 서울교대는 자기 자료를 볼 수 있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아싸 개꿀. 어젯밤에 너무 일찍 자서 아무것도 안 해버렸는데 오늘 아침에 봐야겠다 해서 딱 제 자료를 펼쳤더니 갑자기 저보고 나오래요. 그래서 내가 뭐 잘못을 한 줄 알고 네? 네? 이랬더니 지금 면접실로 가야 된다고. 안 와. 아니 나는 앞번호를 원했지. 맨 앞번호를 원하진 않았단 말이야. 제가 첫 타임 첫 순서가 된 거예요. 자료를 다시 그대로 넣고 머릿속이 하얘진 채로 이제 그 여성분도 생각이 안 나. 그냥 너무 하얘진 채로 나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가방 싸서 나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방을 싸고 대기실에 나오자마자 면접실이 있어요. 근데 그 면접실 앞에 책상이 있는데 책상에 타이머 있고 A4 용지 있고 펜 있고 그 다음에 제시문 있고 그 다음에 헤드폰까지 있어요. 다른 봉사자분 언니가 이제 헤드폰 끼고 제가 타이머로 7분 셀 테니까 그동안 제시문을 다 읽고 정리해서 들어가시면 돼요. 갑자기 타이머를 띡 누르는 거예요. 어떡해. 그래서 빨리 헤드폰 쓰고 쫙 펼쳤더니 제시문이 개 긴 거 두 개예요. 근데 심지어 한 제시문당 질문이 두 개인 거예요. 근데 그 질문마다 막 뭐 장점 세 가지 말해라, 단점 세 가지 말해라 막 이러는 거예요. 개빨리 막 분석하고 읽고 거기 옆에 있던 A4 용지에 질문 1-1, 1-2, 2-1, 2-1 이렇게 하면서 막 썼어요. 키워드 위주로 막 적고 주여 하면서 속으로 아, 주여 어떡해요 막 기도하면서 막 읽고 이랬어요. 분석하기 시작하잖아요. 근데 제가 학원을 다니면서 그동안 봤던 기출문제라던가 연습 문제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기출이랑 면접 문제보다 훨씬 더 쉬웠어요. 제 기준에. 내 주장이랑 의견들만 뚜렷이 말하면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천만다행이었어요. 7분이 끝났대요. 헤드폰을 놓고 제시문은 덮으래요. 제시문만 덮고 내가 A4 용지에 썼던 것만 보고 이거 혹시 들고 들어가도 되냐 해서 아마 들고 들어갔던 것 같아요. 왜냐면 내가 썼으니까.
이게 너무 좋았던 게 제가 첫 번째 첫 타임이었잖아요. 그래서 교수님들이 굉장히 쌩쌩하신 거예요. 남자 두 분이셨거든요. 학생 어서와. 반가워 반가워. 긴장되지? 여기 앉으면 돼. 약간 요런 화기애애한 분위기였어요. 그래서 첫 타임 좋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고 앉아서 물어봤어요. 진짜 실제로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되는 건가요? 네. 첫 번째부터 말씀하세요. 그래서 제가 아주 휘황찬란하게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지금 생각해도 나 좀 잘했던 것 같아. 생각보다 말 하나도 안 꼬이면서 담대하게 잘했던 것 같아. 한 분은 이렇게 건성으로 들으시고 한 분은 엄청 잘 호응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역할 분담을 했던 것 같고 면접실 안에는 그 교수님 두 분밖에 없으셨어요. 그래서 봉사자는 따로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제 앞에는 타이머가 없었고 교수님들한테만 타이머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다 말한 다음에 총 10분인가 15분을 말해야 되는데 제가 3분을 남긴 거예요. 교수님들께서 더 하실 말씀 없으시냐고 저한테 물어봤고 저는 나 어필하려고 그런 식으로 얘기했어요. 열심히 했고 더 이상 할 말이 없다고 이런 식으로 말을 했고 교수님은 알겠다. 그럼 이제 가셔도 된다. 질의응답이 없어요. 질문조차 안 하셨어요, 저한테. 그래서 약간 좀 당황한 상태로 아! 감사합니다 이러고 홀가분하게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딱 교실을 나갈 때 두 번째 친구가 앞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화이팅 이렇게 해줬던 기억이 있는데 친구도 고맙습니다 이러고 교체를 했던 것 같고 나오자마자 그냥 자기 짐 들으라고 해서 짐 들고 핸드폰 찾아가라고 핸드폰 이렇게 딱 찾았더니 가라고 집 가셔도 된다고. 네? 집 가셔도 돼요 해가지고 아, 네 감사합니다 이러고 엥? 나 집 가도 돼? 진짜야? 하고 이제 긴 복도를 이렇게 걸으면서 엄청 근데 좀 신났어요. 왜냐면 끝났잖아. 입시가 끝났잖아. 아, 나 이제 자유야 하면서 이제 와, 너무 신났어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짜릿함과 그 자유로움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만끽하면서 걷다가 계단 앞쪽에 또 멋있는 과잠 입은 대학생 언니 오빠들이 이렇게 앉아서 수고했어 잘 가 이렇게 인사를 해주더라고요. 계단 내려가서 엄마한테 엄마 나 첫 번째 순서였어. 나와 끝났어 해가지고 엄마 아빠가 부랴부랴 달려와서 그렇게 서울교대 면접이 끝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면접은 진짜 순서가 중요할지도? 그렇게 해서 험난하게 이틀 동안 면접을 보러 다녔고 경인교대 면접 끝나고는 맛있는 고기를 먹었다면 두 번째 서울교대 면접 끝나고는 집 와서 교회 청소하러 갔어요. 그리고 그때 아이폰 13이 마침 쿠팡으로 도착을 해서 이걸 까면서 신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면접썰을 풀어봤는데요. 나중에는 면접 Q&A도 찍을 거니까 이 영상 댓글에 질문 같은 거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교대생의 면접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